와. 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굿찌입니다. 히. 여러분 오늘은 시원한 물회랑 광어 우럭 준비했습니다. 요 며칠 날씨가 갑자기 확 더워져가지고 지금 대구는 낮 기온이 삼십 도가 이제 넘거든요. 진짜 대프리카 이제 시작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너무 시원한 거 먹고 싶어가지고 물회 준비했는데 물회는 해산물도 들어가 있는데요. 전복이랑 멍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회는 밀치, 여기는 광어랑 우럭인데 같이 넣어가지고 섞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시원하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맛있겠다. 사실 제가 원래 고향이 바닷가 쪽이기 때문에 해산물을 엄청 좋아해요. 저는 완전 해산물 킬러거든요. 그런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해산물 먹방을 많이 못했는데 오늘은 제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 와, 진짜 맛있어. 와, 양념이 좀 자극적이에요. 물회는 좀 자극적이어야 맛있더라고요. 와, 진짜 시원하다. 와, 와. 한 입만 더 먹고 소면 말아서 먹을게요. 밥도 있어요. 또 맞나? <laughs> 오늘 좀 많이 삶았는 것 같아요. 저는 밥 넣어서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소면 먹는 거 좀 더 좋아해요. 원래 면을 좋아해서. 아, 맛있겠다.
와, 따. 진짜 맛있네. 멍게랑 회. 아, 진짜 맛있어. 아, 고소해.
아, 굿찌. 맛있어, 맛있어. 전복, 멍게, 광어, 밀치. 와. 와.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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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. 밥 가져와야겠어. 밥 가지고 올게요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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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물회에 밥 말아서 먹으면 밥 식감이 진짜 좋더라고요. 저는 그 밥알이 되게 탱글탱글해지거든요. 차가운 데에 들어가가지고 그 식감이 되게 너무 재밌고 좋아요. 먹을게요. 우럭. 예전에는 광어보다 우럭 더 좋아했었는데 식감 때문에 요즘은 광어가 더 맛있어요.
음? 와, 고마워. 음. 아. 네, 여러분. 아, 올 여름 첫 물회를 개시했습니다. 밀치, 광어, 우럭, 전복에 멍게까지. 멍게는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저는 완전 멍게 킬러라 가지고 오늘 듬뿍 넣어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그리고 따로 준비한 완도산 광어랑 우럭도 완전 쫀득하면서 진짜 신선도 최고였습니다. 제가 원래 주문해 먹는 곳에서 먹기 때문에 민먹. <laughs> 네, 하찌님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하찌님들 오늘도 평안한 밤 되시고 내일도 모레도 매일매일 굴럭대는 하루 되세요. 안녕. 뿅.